안녕하세요, 닥터쌤입니다. 자, 오늘은 비껴치기를 해서 반대편 코너 쪽으로 짧게 만드는 걸 해볼 건데요. 어, 이런 공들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 번 시도하는 걸 봤는데 확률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몇 가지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이런 공들도 굉장히 확률 높게 반대쪽 코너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비껴치기 짧게 치는 라인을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도 비껴치기를 형태를 칠 건데 흰 공이 내 공이에요. 이거 비껴치기 어떻게 쳐요?
음, 이거 어려운데 이거를 한 살짝 끌면서 반두께 치면은 키스 빠지지 않을까요?
어우, 그건 너, 너무 어렵죠. 키스를 빼도 저걸 맞추기 어렵잖아요.
어렵나요? 음,
한번 쳐보실래요? 되나 안 되나? 예, 예.
아, 키스는 빼는데 길어지네요.
키스는 어떻게 뺄 수 있는데, 아니, 얼마나 잘 쳐야지 앞에서 엉클 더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그럼 어렵잖아요.
예.
그럼 이러, 이럴 때는 비껴치기를 이쪽으로 짧게 쳐야죠. 이런 공들 많이 있잖아요, 지금.
음, 아, 짧게요.
그죠? 예. 자, 이럴 때 공, 당점을 어떻게 써요?
옆단 쓰면 될 것 같은데요. 옆단 two tip 정도?
한번 쳐보세요. 자,
그게 엄청 길어지네요.
엄청 길어지죠, 지금. 그죠?
예.
자, 다시 한번 공 놔보세요. 당점을 좀 더 낮추세요.
음,
당점 하단 쪽에다 낮추고 회전을 많이 줘도 돼요. 그 다음에 스피드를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요.
예. 야, 이건 너무, 너무 빠르죠, 지금.
완전, 완전 과한데요?
그죠? <laughs> 자, 그죠?
<laughs>
자, 미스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회전량을 자꾸 줄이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안 돼요. 얘는 회전을 많이 쓴다면 속도로, 속도가 빨라야지 여기서 빨리 튀어나가는 거예요.
음,
자, 속도를 지금은 너무, 너무, 너무 과했고, 그죠? 자, 네?
적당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어때요?
음,
처음에, 아까 처음에 two tip으로 누르고 친 것보다 훨씬 더 회전을 많이 줬는데도 이게 훨씬 편하죠?
예.
이런 공들이 전부 다 왜 자꾸 미스를 하냐면, 이번에는 확실히 비껴치기를 못 쳐요, 지금. 그죠? 이거 아주 난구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근데 얘를 갖다가 공을 칠 때, 이 공을 칠 때 자꾸 두께를 좀 빼고 이쪽으로 많이 갈까봐 회전을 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거기서부터 잘못되는 거예요. 회전을 많이 쓰고 속도를 높이면 반사가 빠르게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야 이 언저리만 보내면 되기 때문에 속도만 살짝 높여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공도 한번 쳐보세요.
자, 나이스. 어때요?
오호. 아, 이게,
이런 공들이 다 이렇게 속도를 높이고 회전을 많이 써야지 들어가는 공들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런 공들 자꾸 회전을 줄이고 뭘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반대로 이번에는 멀어요, 이렇게. 야, 이건 진짜 어렵죠?
음, 예.
그죠? 얘도 일로 짧게 치는 게 그나마 해법이에요. 그죠? 이럴 때는 어떻게 쳐야 돼요?
음. 이럴 때는 패대기 쳐야죠.
패대, <laughs> 패대기, 당점이 어디로 가야 돼요? 이럴 때는.
당점 옆단만 줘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죠. 옆단으로 치면은 길어져서 안 돼요.
아, 그런가요? 그럼 밑으로 줘야 되나요?
상단이에요, 상단.
상단, 아, 상단을 앞으로 밀리게.
상단. 예. 자, 팔분의 삼 두께의 상단의 two tip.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너무 느슨하면 안 되고, 네, 자신 있게 그냥.
속도 있게요. 음, 음.
나이스. 어때요? 당점이 여기서는 왜 상단으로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게 뒤, 뒤로 이게 밀릴 것 같으니까는 앞으로 좀 전진력이 있어야 짧아질, 짧아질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 변화를 만들어 갖고 이쪽에서 있는 공들은 다 상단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거리가 있기 때문에 옆단, 옆단으로 치잖아요. 공이 원투에서 무조건 일로 쫙 내려가는 거예요, 말이에요.
예. 음,
자, 이번에는 이 공도 만만치 않게 너무 어려워요. 그죠?
예.
게다가 지금 여기가 아까 이쪽에 했을 때는 그나마 상, 이쪽에 빨리 부딪혀갖고 조금 이 휘는 현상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완전 편해요. 지금은 좀 멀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근데 그렇다고 얘를 당점을 낮게 딱 찌그러뜨려 놓으면은 공이 저까지 잘 안 가요.
음,
이럴 때는 두께는 아까 똑같아요. 팔분의 삼 두께에 회전을 one tip, 상단 one tip만 주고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치는 거예요.
예.
어, 이게 남길 공인가요? 와.
<laughs> 어, 오,
<laughs> 나이스. 잘 치셨어요.
음, 예.
네. 근데 이거 진짜 되게 어려운 공이에요. 그죠?
예, 어려워요.
네. 평소에 이런 초이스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 반대쪽으로 가는 라인들이 어려운데 이 당점이랑 속도를 알고 있으면 딴 거 칠 게 없잖아요. 그죠?
예, 다른 건 다 어렵죠.
네. 네. 이렇게 여기서 좀 거리가 멀고 떠 있을 때는 상단. 근데 가까울 때는 무조건 당점을 낮추고 회전을 맥시멈으로 쓴 다음에 속도를 높이는 거예요.
회전을 좀, 음, 예,
그래야지 라인이 만들어져요. 근데 가까이 있는 공도 특히 회전, 회전 줄이다가 잘못되는 거예요. 자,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음,
자, 이번에는 얘가 아까는 기울기가 좀 좁았는데 기울기가 좀 많이 커졌죠.
예, 그쵸.
그죠? 자, 그러면 이래, 이래, 이러면 어때요? 회전을 더 빼고 싶죠?
빼고 싶죠?
왜? 근데 한번 쳐보세요. 회전 빼고 한번 해보세요.
회전 빼고요.
예. 각이 안 잡혀요.
어,
여기서 느리게 칠 수는 없는 공이란 말이에요. 이 공이. 그죠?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기울기가 이렇게 있어도 회전을 다 주고, 그렇죠.
다 주고.
빠르게 누르는 거예요.
음,
그래야지 라인이 그려져요. 한번 쳐보세요.
어, 어.
나이스. 뭘 한 번에 다 치시네.
그러면 거의, 거의 다, 다, 다 회전을 다 주고 치는 거네요.
그렇죠. 얘가 이쪽에서 일, 이, 일적구가 여기 언저리 있을 때 그걸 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 공이 가깝잖아요.
예.
그러면 무조건 회전을 많이 주고 여기서 빠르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멀면 그렇게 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럴 때는 상단의 변화를 이용해 갖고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갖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오늘은 비껴치기를 짧게 보내서 반대편 코너로 보내는 걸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오늘 공 중에 그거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가까이 있는 공들 내가 가까이 있을 때 회전을 많이 쓰고 빠르게, 그리고 멀리 있는 공을 꺾으려면 상단 당점을 이용해서 공을 약간 휘는 현상을 이용해서 짧게 만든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연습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